말씀해주세요. 저희가 봄 신상으로 가지고 온 바지인데 스판이 있어서 되게 편하고 통도 적당하고요. 되게 많이 통이 막 좁거나 너무 넓거나 하지 않아요. 그리고 안에 보시면 이렇게 솥밴딩으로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합니다. 안에가 이렇게 솥밴딩이고 사이즈가 small, medium, large, X large까지 나오고요. 진청 컬러도 인기가 좋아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봄, 여름에 입기에는 요 연청도 언니들이 좋아해 주시는 컬러라서 인기가 좋고 이게 스판 있고요. 이게 스몰 기준이 총장이 한 99에서 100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허리도 한 33 정도 되는데 이렇게 밴딩이 있어서 전혀 불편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스판도 있고요. 청은 약간 이렇게 워싱이 살짝 들어가져서 되게 예쁘고요. 그리고 이게 링사 데님이라서 부드럽고 퀄리티도 좋아요. 개인적으로 조금 추천드리고 싶은 바지, 그리고 사이즈 다 나오니까 언니들 정 사이즈로 주문 주시면 되시고.